네, 반갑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 존경하는 100만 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바쁜 시간에도 귀한 시간을 내주신 의원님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시에서는 주거환경이 열악한 태평 2, 4구역 일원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고자 정비구역을 지정하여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국가, 공기업, 지자체가 추진토록 하고 있으나 LH는 전국적인 부동산 경기 침체가 계속되고 재무구조 악화로 사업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이미 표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 역시 보상비를 포함한 약 3조 4천억 원에 해당하는 막대한 사업비 조달이 불가능하여 사실상 정비사업을 더 이상 추진할 수 없는 입장에 있고, 또한 실현 가능성이 없는 정비사업을 계속 방치할 경우 주민들의 재산권 행사를 심각하게 제한하게 되기 때문에 그 피해를 줄이고자 불가피하게 정비구역 해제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태평 2, 4구역, 수진 2구역 등 주거환경 개선 사업 해제구역과 재개발 사업 정비구역 해제구역 등에 대한 새로운 정비사업 방법을 강구하고자 연구 용역을 발주 준비 중에 있으며, 연구 용역 결과에 따라서 주민 의견을 수렴하여 소규모 블록별 맞춤형 정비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주택 밀집 지역 단독주택을 예산 100억 원을 들여 약 40여 필지 정도의 주택을 매입하고 소규모 주차장을 여러 곳에 마련함으로써 주거 밀집도를 낮추고 주차 공간을 제공하겠습니다. 태평 2동 오거리 주변에 종합사회복지관을 건립하고 태평 4동 종합복지시설을 신축하여 마을회관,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노인쉼터, 공동작업장 등을 유치하여 소통과 주민 공동체 형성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태평 4구역 맞은편 시립병원 예정부지 7,130평에 주민들과의 토론을 거쳐서 주민 복리시설을 건립하여 도서관, 공연장, 체육관, 수영장, 동아리방, 청소년 수련관 등을 마련하고 수정구 일대 청소년들에게 건전한 청소년 문화를 육성하고자 합니다. 통고 8차 아파트가 종합개발로 이전하고 또 현충탑이 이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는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지상에는 체육공원을, 지하에는 대형 주차장을 조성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거환경정비기금에서 주택 개량 및 신축 공사비를 연리 1 내지 2%의 저렴한 이율로 지원하기 위하여 관련 조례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정비구역 해제는 도시재생사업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비구역 지정 상태로 장기간 방치된 지역의 주거환경을 현실적으로 개선하고자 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범 사업 지구를 선정을 하고 연구 용역이 진행되고 있는데
예.
이거를 별도로 연구 용역을 진행할 것이 아니라 연구 결과가 아마 올해 10월경이나 12월 늦어도 연말 안으로는 나올 듯 싶은데 그거를 보고 성과를 보고 진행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시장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예. 네. 그 해당 지역의 특성에 맞춰서 연구 용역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그 해당 지역의 인구가 규모가 얼마나 되고 필요한 공공시설이 어떤 종류가 있고, 예를 들면 그건 어느 정도 규모로 돼야 되는지, 예를 들면 도로나 공공시설 어떤 방식으로 어느 만큼 확보해야 되는지를 연구하는 것이 용역이기 때문에 이걸 일률적으로 어느 한 지역을 해놓은 걸 다른 지역에 전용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평 2, 4구역은 또 해당 지역 상황에 맞게 인구수, 또 필요한 공공시설 규모, 종류, 또 시가 투자할 내역, 또 주민들이 할 수 있는 사업 방식 등등을 해당 지역에 맞게 용역을 또 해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하고 있는 맞춤형 정비 방식이 조금은 참고는 되겠지만 그걸 다른 지역에 완전히 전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별도의 연구 용역을 해야 됩니다. 2, 4구역에 접해 있는 요 부분입니다. 저희가 하고자 하는 몇 가지 대안 사업들을 설명하겠습니다. 태평 2동의 종합사회복지관을 건립하겠습니다. 태평 4동에 종합사회복지시설을 역시 신축해서 어린이집과 주민자치센터를 통합해서 좀 규모가 큰 복지시설을 건축하게 되겠습니다.